안녕하세요. 네, 로그인을 하셔서 알림판으로 가겠습니다. 알림판에 가시면 뭐 다른 항목은 오늘 볼 건 아니고요. 오늘은 이 Essential Grid라고 하는 플러그인 사용하는 걸 알려드릴 건데요. 현재 지금 9번, ID 9번에 요 PROS라는 것에서 그 상품 링크를 준비해 놨습니다. 다른 것 어떤 것을 이용할까 하다가 직접 소스를 수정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어떤 플러그인 앱을 사용하는 것이 더 편리하실 것 같아서 이걸 선택했고요. 지금 뭐 얘가 불필요합니다. 얘를 삭제할게요. 일단 현재 갖춰진 건 4개입니다. 여기부터 시작을 하는 건데 이 4개가 있었는데 새로운 상품을 추가하신다. 그래서 여기 사용할 이미지와 이렇게 제품명하고 링크 주소를 확인했습니다. 이 링크 주소는 어디냐면 지난번에 참조로 주셨던 이 제품이 되겠습니다. 원래 제목은 좀 더 기네요. 이걸 다 갖고 와 볼게요. 제목을 이렇게 하나 준비해 주시, 그러니까 상품명이죠. 제목이 아니라 상품명을 준비해 주시고 다시 이 화면으로 오는 거죠. 자, 여기서 상품을 추가하실 때 이 버튼들을 가만히 보시면 이렇게 edit element 수정하는 것이고 복사하는 겁니다. Duplicate 눌러주시면 하나가 복사가 돼요. 네, 그래서 항상 복사하면 이쪽으로 가게 됩니다. 여기서 눌러주시면 수정이 되고요. 먼저 이미지, 굳이 요 지우는 버튼은 누르지 않으셔도 새롭게 선택을 하시면 그걸로 대체가 됩니다. 이미지를 준비했는데 뭐 사실상 별 차이는 없습니다만 이렇게 선택을 할게요. 단백질 음료, 이거 좋은 건가요? 한번 이런 것도 있군요. 자, 선택을 해서 이미지는 바꿨고요. 여기에 끝이 아닙니다. 여기 아이템 데이터라고 해서 여기 상품명을 넣어주시도록 해놨거든요. 그러면 이 상품명을 쭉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그 클릭했을 때 링크를 어떻게 바꾸냐면 가장 밑으로 내리시면 밑에서 두 번째 여기 cart URL에다가 이 링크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되죠. Update and Refresh를 눌러주시면 반영이 됩니다. 네, 이미지가 나왔고 저 위에 보면 저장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저장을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이제 된 겁니다. 5개가 나왔고 지금 페이지를 볼까요? 새로 고침을 하면 네, 이렇게 나왔고, 지금 이거의 구조는 이 이미지, 제 상품의 이미지를 누르면 그 이미지를 창을 띄워서 보여주고요. 자세히 보기를 누르면 해당 링크로 가도록 해놓았습니다. 아까 그 부분만 이미지를 넣으시고 제목을 넣고 링크 URL만 작성해 주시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지금 글꼴을 하나 키울까 봐요. 상품명이 길어서 두 줄까지 될 걸 생각했는데 글자를 제가 하나 키워서 여기서 끊어질 수 있도록 한번 보겠습니다. 제품명이 아마 다 글자 수가 다를 거예요. 이렇게 긴 것도 있을 거고 짧은 것도 있을 거고요. 그거는 몇 개를 보고 제가 약간의 그 폰트 수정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사용하시면 이 제품이 계속 쌓여가더라도 계속 보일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거를 살짝 보면 모바일에서의 크기를 보면 모바일에서 한 줄로 지금 나오게 해놨거든요. 네. 두 줄로, 모바일에서 두 줄로 하게 되면 이 글자가 좀 잘리고 별로 이쁘진 않을 것 같아요. 한 줄이 나을 것 같고, 만일에 이 좌우 슬라이드 원하시면 그렇게 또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모바일에서 보여지고 PC 상에서는 네 줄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